불심검문 하면서 지금 약간 항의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짜증이 나갖고 뭐 욕설을 좀 퍼부었는데 그걸 다시 또 무슨 모욕죄의 현행범인이다 하면서 체포한다는 것은 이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조금 뭐가 앞뒤가 안 맞는 소리죠. 그죠? 그래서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 과정에서 경찰관 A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정당방위로 봤습니다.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정당방위로 봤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그 어떤 거냐면은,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과정에서 보니까 지금 모욕 중요한 거는 지금 얘 불심검문에 지금 응해줬단 말이야. 지금 얘가 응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응해줬어. 응해줬는데 거기서 지금 승질이 나갖고 욕설을 좀 퍼부었는데 그걸 다시 모욕죄의 현행범인이라고 하면서 체포를 하려고 하는 이 경찰관에 대한 이 태도인데, 야, 한번 따져보자. 우리 그 체포하려고 한다면 현행범인으로 체포하려고 그러면은 물론 범죄의 실행 중 실행 직후인 자다, 우리 형사소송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건.